안녕하세요. 십일 개월 아기를 열심히 키우고 있는 그림 그리는 엄마입니다. 지금도 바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저희 아기가 옆에 있네요. <laughs> 이번에는 제가 인물화를 자주, 아니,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어서 인물화를 도전을 해봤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이고요. 제가 노래방만 가면 무조건 부르는 가수입니다. 아이유님. 후. 너무, 너무너무 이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작사도 잘하시고 작곡도 잘하시고 음, 하여튼 정말 이쁘고 연기도 잘하시는 아이유님을 그려보았어요. 호텔 델루나를 제가 정말 즐겁게 봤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유명한 장면을 그려보았습니다. 같이 재밌게 보아요. <laughs> 전체적인 채색을 시작합니다. 머리카락, 가방, 얼굴, 총, 그리고 전체적인 윤곽을 하나씩 잡아가기 시작하는데요. 가이드라인을 보면서 벨벳 모자의 주름을 잡고 광택을 잡기 시작합니다. 벨벳 색깔이 하얗기만 한 게 아니라서 여러가지 초록색이나 파란 색깔로 벨벳 광택을 잡아주었어요. 제가 인물화를 처음 그리다 보니까 여러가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머리카락이랑 눈썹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뭔가 자연스러우면서 세밀하게 그리고 싶었는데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연필 붓으로 한 번씩 더 터치를 해가면서 그려갔습니다. 윤곽을 잡고 있어요. 얼굴 윤곽을. 이 부분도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게 아이유님의 얼굴이 하얗면서도 굉장히 생기 있고 밝은 피부톤이다 보니까 그걸 또 잡아가면서 또 아이유님의 얼굴을 만들어 간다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인물화를 더 많이 연습해야겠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지금 블라우스 색칠하고 있는데요. 블라우스도 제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색깔을 변경을 했고요. 광택 있는 블라우스를 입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색칠을 진행을 했고요. 블라우스가 햇빛을 받으면 살짝 분홍빛이 도는 듯한 그런 블라우스를 입고 계셔서 그런 부분도 캐치해 나가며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단추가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있는데 그쪽 주름이 좀 자연스러우면서 이쁘게 잡히지가 않아서 여러 번 지우고 다시 하고 지우고 다시 하고를 반복했던 것 같아요. 세밀하면서도 굉장히 화려한 블라우스이다 보니까 손이 좀 많이 가긴 했는데 그래도 그만큼 그리는 재미가 있어서 즐거웠던 블라우스였습니다. 제가 이쯤에서 반지를 안 그렸다는 거를 떠올리고 급하게 반지를 스케치하고 이제 손에 세부 작업 진행했고요. 뒤에 있는 레이스 같은 경우나 이제 총의 금장 장식도 진행을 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끄트머리라고 해야 되나? 총의 총구 쪽이 좀 뿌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세밀하게 그릴 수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반짝이는 느낌을 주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이쯤에서 완성됐다 싶어서 배경을 고민하다가 왠지 아이유 얼굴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보면 볼수록 이건 아이유 얼굴이 아닌데 싶어서 다시 세밀하게 아이유님의 얼굴을 하나하나 잡아갔습니다. 이쯤에서 제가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배경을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러 가지 배경을 진행을 했고요. 아마 뒤에 보시면 굉장히 또 복잡한 배경이 왔다리 갔다리 하실 건데 그래도 그 중에서 그래도 분위기 있겠다 싶은 걸로 완성을 했습니다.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